우리는 흔히 감사절을 맞이하며 눈에 보이는 어떤 결과들, 즉 우리가 이룬 어떤 성취나 얻은 풍성한 수확에만 집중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감사란 단순히 어떤 얻어진 결과를 즐기는 데서 끝나서는 안 됩니다. 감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붙드셨고 그리고 인도하셨는지를 우리가 기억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보이지 않게 일하신 그 하나님의 손길, 그리고 그분께서 보내주신 작은 자들의 사랑과 이 헌신을 돌아볼 때 우리는 더욱 깊은 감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기를 통해 수확의 결과만이 아니라 그 모든 과정에 함께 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그들은 감사했습니다. 그 감사는 어떤 단순한 잔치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이번 추수감사절은 우리 곁에 있었던 작은 사람들, 우리의 삶을 위해 기도하며 묵묵히 섬겨주었던 사람들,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의 모든 삶을 붙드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깊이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러나 오늘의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현대사회는 우리의 성과와 결과에 지나치게 집착하도록 만듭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어떤 성공에만 매달리며 그것을 자랑스러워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이루어냈는지 그 결과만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과정 속에서 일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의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감사는 단순히 풍성한 수확에 대한 기쁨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언제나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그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흔히 큰 일에는 감사할 줄 아는데 작은 일에는 불평하거나 무심히 지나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감사는 작고 사소해 보이는 곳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부부관계나 친구 사이에서도 작은 성의를 기억하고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이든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되는 거죠. 이것은 단지 어떤 예의나 어떤 도덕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섬세한 일을 깨닫는 영적 통찰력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데 큰 일만, 죽었다 살아나는 그 놀란 기적 같은 것만 바라고 있는 거예요. 이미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교회로 나오게 인도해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듣고 말씀을 통해 변화되게 하셨는데 그 모든 지금까지 하셨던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함께 하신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면 그것은 오히려 안타까운 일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존경하는 사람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대부분 우리는 교만한 사람들보다는 고마움을 알고 겸손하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을 더 좋아합니다. 축구선수 중 박지성 선수와 손흥민 선수가 많은 사람으로부터 사랑을 받는 이유도 뛰어난 실력뿐 아니라 팀을 먼저 생각하고 동료들에게 그 공을 돌릴 줄 아는 겸손함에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태도가 그 두 사람을 더욱 빛나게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것은 결코 우리의 노력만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작은 도움이라도 부모님, 동료들, 가족들, 그리고 교회 안에서 서로 기도해주는 교우들의 그 기도가 바로 오늘의 우리가 있게 한 그 원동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추수감사절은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크고 작은 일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 돌아보고 하나님과 그리고 우리 이웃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길보아 전투에서 요나단이 사울과 함께 전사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요나단의 친구인 다윗은 큰 슬픔에 잠겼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슬픔에 잠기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그는 요나단이 베풀었던 은혜를 기억하고 그리고 바로 행동으로 옮깁니다. 사무엘하 9장 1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요나단이 나를 살려줬으니 내가 이제 요나단의 그 집에 은혜를 베풀고 싶다라는 거예요. 나라가 이제 안정되니까 다윗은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찾아 은혜를 베풉니다. 다윗은 두려움에 떨던 므비보셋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인해 내가 은총을 베풀겠다. 그리고 그를 왕의 식탁까지 앉히고 그의 명예를 그리고 그 집안을 다시 회복시켜줍니다. 므비보셋은 자신을 죽은 개처럼 여기며 아주 초라하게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과거를 기억했습니다. 아둘람 동굴에서 외로움과 두려움 속에 있을 때, 그리고 사울에게 쫓기며 가드 왕 앞에서 굴욕적으로 항복해야 했을 때조차 하나님은 언제나 다윗을 지키고 그리고 다윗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렇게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예요. 알기 때문에 베풀 수가 있는 거예요. 므비보셋을 찾아 그를 존귀한 자로 만들어 그에게 은혜를 줄 수 있었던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잖아요. 그럼 우리도 누군가에게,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사람에게는 또 은혜를 갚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작은 도움, 작은 사랑, 작은 헌신을 소중히 여기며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진정한 감사는 이 작은 것들이 쌓여서 나중에는 하나님의 응답으로 우리에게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 여러분 곁에 있는 계신 분들은 그냥 우연히 하나님이 주신 분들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서로를 위해 보내주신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 마음속에 있던 미움과 서운함은 사라지고 오히려 고마움과 감사함으로 가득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관계에서 실패하는 이유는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더 나은 사람이나 더 좋은 선택이 있을 거라고 쉽게 생각하며 그냥 쉽게 사람을 포기하고 또 그 사람을 버리기 때문은 아닐까요? 그러나 이 사람이 하나님이 내게 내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 보내주신 사람이라는 확신이 있다면 어떤 관계에서 일어나는 갈등과 충돌과 서운함 정도야 우리는 금방 털어버리고 오히려 그 관계를 하나님께 감사로 승화시킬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곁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십시오. 당신과 함께 할 수 있어 행복합니다.
예, 가식적으로 하지 마시고. <laughs> 여러분, 이 작은 감사의 표현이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시작이라 믿습니다. 우리가 고마움을 표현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당신 덕분입니다. 마태복음 10장 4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우리는 흔히 큰 일을 <clears throat> 이루거나 눈에 띄는 업적을 세운 사람들에게 감사와 찬사를 보냅니다. 그래서 세상이 주목하는 것은 화려한 성공과 어떤 위대한 업적인 것 같아요. 하지만 예수님은 거기에 쏠려있는 우리의 시선을 다른 곳으로 옮겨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작은 자는 그럼 어떤 사람들일까요? 그들은 세상에서 보잘것없이 보이는 사람들이죠. 주목받지 못하는 평범한 사람들. 어쩌면 누군가에게 잊혀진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들은 그들을 보시고 그들에게 베풀어진 작은 친절조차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큰 의미를 가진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어떤 사람에게 고맙다는 말 한마디, 아니면 그 사람이 어려워할 때 조그만 거, 내가 가진 것을 좀 도왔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귀하게 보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동전 두 닢이지만 예수님께서는 과부의 두 렙돈 그 자체를 그 어떤 부자가 넣는 그 많은 헌금보다 더 낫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왜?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자기의 가진 모든 것을 내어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이죠. 여러분, 냉수 한 그릇이 무엇이 대단하겠습니까? 누구나 줄 수 있는 아주 사소한 행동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두 가지를 가르쳐 줍니다. 첫째, 작은 행동도 영원히 기억되며 하나님께는 결코 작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너무 영향을 받아서 세상의 프레임으로 보는 것이 익숙하니까 자꾸만 어떤 세상의 경쟁과 비교의 관점에서 보기 시작하니까 만족이 없죠. 기쁨이 없죠. 늘 불안하고 쫓기고 또 무기력하고 자기 자신을 이렇게 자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꿔주셨을 때는 평안이 있었어요. 오히려 서로를 높여주고 서로를 세워주고, 왜? 하나님 나라는 관점에서 보면 우리 모두가 똑같은 군사요, 똑같은 형제고 자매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같은 편이 아니라 생각하면 서로 경쟁하고 반드시 내가 이 사람을 이겨야만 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우리가 형제고 같은 형제고 같은 자매임을 보여주신 거예요. 둘째, 이 작은 행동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냉수 한 그릇을 주는 것처럼 작고 소박한 행동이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세상에 전달하는 통로가 된다. 그러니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내 삶에서 냉수 한 그릇 같은 친절을 누구에게 지금 베풀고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께서 소중히 여기시는 사람들에게 나의 시간과 물질과 마음을 기꺼이 나누고 있습니까? 우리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감사해야 할 작은 자들은 누굽니까? 부모님께 진심 어린 말로 감사합니다라고 한번 전해보세요. 직장에서 동료의 수고를 따뜻하게 여러분들이 한번 인정해보세요. 잘했다고, 최고라고. 그리고 교회에서 함께 헌신하는 우리 집사님, 우리 청년들에게 수고했다고, 정말 당신이 있어서 우리 교회가 빛이 난다고 그렇게 한번 서로 칭찬 한번 해보세요. 이처럼 작아 보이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이 행동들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데 너무나 중요한 그런 과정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칭찬하세요. 그들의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항상 세워주고 격려해 보세요. 사실을 보기만 하면 잘못한 게 더 크게 보이지만 그걸 보지 말고 꾹 참으셔야 돼요. 그냥 꿀떡 삼키고 잘했다. 60점 맞아도 빵점 안 맞은 게 어디예요? 그죠? 예. 시편 100편 4절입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자, 이 구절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고 따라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 구절에서 시편 기자는 감사는 내가 어떤 상황에서 느끼는 어떤 순간적인 감정이 아니라 감사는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표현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문이다. 즉 감사는 하나님께 우리가 가까이 가는 하나의 어떤 촉진제가 되죠. 그리고 이 감사는 단지 기쁠 때, 뭐 일이 잘 풀릴 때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항상 언제나 어떤 상황이든 우리는 하나님께 범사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항상 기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바울 사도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거죠. 근데 우리의 감사는 어떻습니까? 저도 그렇고 종종 환경에 너무 우리는 영향을 받습니다. 일이 잘 풀리면 막 얼굴이 펴지고 하나님께 감사하지만 그렇지 않을 땐 불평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바울이 범사에 감사라고 이렇게 한 것은 너희가 어떤 환경에 있든지 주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너희의 도움이 된다는 것을 너희가 과연 믿고 있느냐라는 것을 자문해 보라는 거예요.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문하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신다면 나를 도와주실 수 있을까? 당연히 주님이 도와주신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그 다음부터는 염려보다 어떤 마음이, 희망이 생기겠죠. 기대가 생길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바로 어디로 넘어가는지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성경 감사가 그냥 단순한 덕목이 아니라 예배의 중심에 가장 중요한 하나의 요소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노아 이야기를 우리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자, 노아의 홍수 이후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였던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노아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감사를 드렸다. 노아의 감사는 자신을 구원하시고 앞으로도 지키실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믿음에서 나온 그러한 감사였던 거예요. 추수감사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날은 단순히 우리가 얻은 어떤 풍요와 성취를 자축하는 날이 아니라 오히려 한 해 동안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리는 날이죠. 결국 감사는 예배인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감사하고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런 시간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위대한 삶으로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 선한 삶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이는 우리의 노력과 인간적인 의로 쌓아가는 선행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죠. 짐 콜린스라는 사람이 적은 아주 유명한 세계적 베스트셀러가 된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제목이 Good to Great입니다.
많은 기업가 리더들에게 영향을 미쳤던 이 책은 위대함으로 나아가는 법을 제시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만약 교회가 이 책의 주장대로 따랐다면 어떻게 될까요? 너도 나도 위대한 교회, 화려한 교회, 유명한 셀럽들이 다니는 그런 유명한 교회를 꿈꾸게 될 것입니다. 이런 교회는 세상의 방식을 도입하여 세속적으로 막 성공하고 부자가 될 수는 있을지 몰라도 그 안에는 그리스도의 사랑과 작은 자를 귀히 여기는 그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찾을 수 없을 겁니다. 그렇게 교회는 이 책의 제목을 바꿔야 하는 거예요. Good to Great이 아니라 Great to Good입니다. 세상의 위대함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선함을 향해 나아가는 삶을 선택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제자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땅에 그 화려함과 위대함을 우리는 원해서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선함을 찾아서 오늘도 우리가 누구에게 정말 선을 베풀 수 있는지를 찾아보고 그 사람에게 냉수 한 것이라도 내가 가진 무엇이라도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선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합당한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자신을 어떻게 표현하셨는지 한번 보십시오. 요한복음 10장 14절에서 15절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예수님은 자신을 선한 목자로 소개하시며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릴 만큼 헌신하는 분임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한 마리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린다는 것, 그 여러분 인간적으로 이해되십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양 한 마리가 죽으면 잠시 안타까워하겠죠. 왜? 재산의 손실이 일어나니까. 그러나 금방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왜 그토록 한 마리 양이 중요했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이 철저히 세상에서 버려지고 소외되고 하나님은 모른 채 죽어가는 그 죄인들을 향하기 때문에, 죄인된 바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기꺼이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면 이제는 우리도 주님께서 명령하신 그 부르심에 따라 살아가야 할 때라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 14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이 말씀은 우리를 위대한 삶이 아니라 선한 삶으로 부르는 하나님의 부르심이자 초청인 거예요. 여러분, 위대한 삶을 좋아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선한 삶, 선한 영향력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번 추수감사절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은혜에 감사드리며 특별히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들, 이웃들, 우리 교우들에게 진심으로 고맙다, 감사합니다라고 인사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